지금 아마추어 회원님들 많이 가르치면서 풋살의 기본 패스 컨트롤을 했는데 거의 정지돼 있는 상황에서, 근데 결국은 미스나는 부분은 정지돼 있는 상황이 아닌 움직이고 있는 사람한테 줘야 되고 나도 움직이면서 줘야 돼서 저희가 오늘은 런닝 패스로 처음에는 컨트롤 패스, 컨트롤 패스 할게요. 너무 공간을 앞에다 주지 말고 어느 정도 뛰는 자리에서 패스, 그렇죠. 이것도 여기도 오른발로 컨트롤 가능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오른발잡이들 여기서 오른발 컨트롤, 이쪽도 오른발 컨트롤 가능해요. 왼쪽에 계신 분들은 아웃사이드 패스 연습해도 돼요. 풋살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볼 한번 줘볼까요? 밀고 나갔다가 여기서 아웃사이드 패스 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들어, 오케이. 더, 오케이. 컨트롤. 다 전진이에요. 다 전진. 그대로 할게요. 오케이. 컨트롤, 오케이. 또 컨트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다 발바닥으로 잡죠. 패스는 인사이드지만 다 발바닥으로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발바닥으로 잡아서 살려가는 연습 해볼게요. 안 되는 거 다시 설명드릴게요. 오케이. 컨트롤, 오케이. 패스. 오케이. 아웃사이드 패스도 연습. 연결, 오케이. 출발해서 이쪽 공간으로 이렇게 주지 말고, 물론 그런 상황도 나오지만 풋살은 좀 더 세밀해야 돼서 이 사람이 출발하는 발 앞자리에다 줘서 이 사람이 발로 갖고 갈 수 있게, 여기 그냥 사람 발 밑에. 오케이. 그리고 컨트롤 할 때 약간 전진으로 이동 컨트롤 되는 상황으로 밀어놓으면 좋은데, 그러려고 하면 디딤발 활용하셔야 돼요. 오른발 떨어졌다가 왼발로 미는 느낌으로 강하게 줘도 돼요. 오케이. 떨어져서 밀고 나가는, 그러면 한 번에 굴려서 갈 수 있어요. 제자리에서도 이런 느낌으로 굴려갈 수 있어요. 오케이.
My hands steady, I feel ready, but my legs heavy.
이번에는 논스톱 패스, 정말 더 심플한 거. 가면서 나도 스타트가 돼야 되니까 차고 그 다음 가는 거 말고 여기서 그냥 약간 밑에서 위로 누르듯이 그런 느낌으로 가면 되고요. 패스 깔아서 깔아서 깔아서, 오케이. 깔아서 약간 땅을 찍죠. 땅을 눌러야 돼요. 땅을 위에서 밑으로. 오케이. 다시 와볼게요. 되고, 오케이. 저렇게 정확해야 돼요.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저렇게 정확하고, 오케이. 너무 좋았죠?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계속 반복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발목 고정해서 되세요. 발목 고정. 위에서 밑으로 누르듯이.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제는 이제 오버랩 할 거고 정호쌤이 한번 시범 할게요. 한 명이 오케이 해서 롤링으로 들어갔다가 오케이 기다렸다가 꺾어주고 오케이 또 오케이 롤링으로 갔다가 기다렸다가 꺾어주고 약간 cutback 느낌으로 꺾어주는 거 오케이. 오케이 기다렸다가 꺾어주고 오케이. 축구도 그렇고 풋살도 그렇고 내가 너무 보이는 쪽에 동료한테만 주면 나중에 수준 높은 수비 만나면 압박당해요. 여기 줍니다 하고 주거나 여기 줍니다 하고 주는 것보다 사실은 여기 주려고 하다가 이렇게 cutback으로 줄 수 있어야 돼요. 그랬을 때 받는 사람이 뭐가 생긴다? 시간과 공간이 생긴다. 이 사람은 저예요. 여기 앞에다가 주고 롤링으로 해놓고 기다려야 돼요. 그냥 무턱대고 꺾으면 안 돼요. 이때 왔을 때 꺾어야 되고. 맞죠? 또 여기 맞나요? 오케이. 또 여기도 마찬가지 기다려야 돼요. 여기 보고 있지만 꺾어줘야 돼요. 꺾어주는 사람도 고개 돌려 우리 동료 한번 체크해야 되고요. 감으로만 주기에는 너무 불확실하고 하니까 꺾어주기 전에 한번 체크는 할 필요가 있고, 또 하나는 도는 사람도 꺾어 라고 말로 얘기해 줄 필요가 있어요. 타이밍을 좀 알게 하기 위해서.